자, 이제 형 누나들 이제 등교할 시간이야. 정면 보고 차려! 친구들이 다치지 않게 지켜봐 주는 거야. 신민준 자세 바르게, 그렇지. 예준이 자세 바르게.
임명장 순경 심민준 양평경찰서 11 명예경찰로 임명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
네, 저희 첫 번째 임무는 초등학생들을 안전하게 등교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가방에다가 달으세요. 이거 가방에다가 달으세요. 그럼 사고가 안 나요. 으여요. 이거 붙이면 사고가 안 나요. 이거 붙이세요. 사고가 안 나요.
학교폭력 우리 절대 서로 서로 하지 않기로 해서 같이 이걸 하이파이브 한번 해보자.
네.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예준이도.
하이파이브 한번 해주세요. 가방
자, 초록불 바뀌면, 초록불 바뀌면 이렇게 해서 딱 건너실 수 있게 안전하게 딱 해줘. 이렇게 안전하게 딱 해줘. 그래, 그렇게 막고, 일단 막고. 자, 초록불 바뀌었어. 이렇게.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옳지.
돈으로 가세요.
옳지. 옳지. 좋은 하루 되세요. 옳지. 옳지. 예준이 저쪽 보고. 저쪽 보고. 옳지.
화장실 갈래요.
화장실 갔다 가도 됩니까?
네, 갔다 와도 됩니다.
자, 그럼 화장실 가자.